놓칠 수 없는 영화 번개맨! 재미 하나! 새로운 번개맨이 더 강력해진 번개 파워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영화 번개맨의 재미 둘! 다양한 모습의 재미있는 캐릭터들이 여러분의 새로운 친구가 되어줍니다.
마리오 안녕!
영화 번개맨의 재미 셋! 영화에서만 볼 수 있는 화려한 영상이 신나는 노래와 춤과 함께 펼쳐집니다.
아주 번개 파워를 다 빼버릴 거야.
번개 파워. 오늘은 판타스틱 무대가 될 거야.
새롭게 만나는 번개맨에게도 응원의 힘을 보내주세요. 번개 파워!